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덕양산업입니다. 자, 덕양산업 현대차를 등에 업고 거침없는 네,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네, 주목을 받았었고, 리튬이온 배터리, 그리고 엘에프피 배터리, 어, 그 다음 전고체 배터리까지 이제 이슈가 되었던 상황에서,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배터리를 지금 자동차에 어, 납품을 받아서 이제 달게 되는 상황들인데, 그 이제 그런 의문을 음, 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 그러면 현대차 과연 직접적인 배터리 개발은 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의문들이 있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현대차가 입을 열었습니다. 자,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어, 차세대 배터리는 직접 개발하겠다라는 게 이제 팩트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배터리 내재화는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요 내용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까지 준비되어 온 상황들이나 해온 것들로 봤을 때 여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겠지만, 앞으로에 나오는 배터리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내재화로 갈 것이다 라는 네, 가능성을 높게 어, 펼쳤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오늘 하나 더 나왔던 내용들이 있었는데, 자, 덕양산업이 열 안정성 향상 배터리 시스템 개발 국제 어, 주관사 이제 선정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이제 어제 시장에서 나왔고, 오늘 다시 시장에서 이제 재부각이 되는 상황들인데요. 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음 나온 것이 아니라 이전에 먼저 나왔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전에 공시를 통해서 사월 이십육일 날 나왔던 내용이었는데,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자동차 산업 기술 개발 국제사업 지원 대상 기업에 선정이 되었고, 오십억 원의 이제 지원금을 받아서 연구개발비를 지원을 받아서 이제 앞으로 여기에 따른 이제 연구를 하겠다. 자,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의미하냐? 결국은 여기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신뢰성이라는 부분들이 있겠고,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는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국책과제로 이제 주관사 선정이 되었다라는 것에 좀 의미를 둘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덕양산업의 지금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여줬고, 또한 이로 인하여 지금 어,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현대차의 어, 직접적인 배터리 개발 엘엔비 배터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 관련으로 우리가 보셔야 되는 상황들인데, 사실 지금 시장에서 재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런 모습을 보신다 그러면은 사실 이제까지 시장에서 나왔던 거래량들 보다가 지금 나오는 거래량들이 더 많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단계씩 레벨업을 할 때 거래량들이 터졌습니다만은 지금 이처럼 거래량 터진 것은 최근 동안 보시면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래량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덕양산업이라는 기업이 이제 부각이 되었다.
즉 이전 같은 경우에는 완성차 관련주 같은 경우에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많이 반영이 되었고 이런 기업들의 가치적인 것들이 평가가 끝났기 때문에 부각이 되는 경우들이 사실 크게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차 시대로 가기 때문에 자, 이 전기차 시대에서 이전 자동차 부품처럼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냐, 아니면은 지금 덕양산업처럼 정말 차세대 배터리처럼 필요한 것이냐, 여기에 이제 주목을 해본다 그러면은 덕양산업은 이제 후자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가의 강한 상승세의 어, 흐름을 태울 수가 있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지금 우리가 덕양산업에서 주목해 봐야 되는 점들은 저는 한 세 가지 정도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자동차주들, 자동차 부품주의 재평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배터리 내재화. 자, 세 번째 덕양산업, 덕양산업의 어, 이거 역시도 네, 재평가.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는 이제 네 번째, 자, 이런 재료를 가지고 단발성이냐 지속성이냐, 자, 이거를 우리가 한번 네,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거 제가 하나하나 네, 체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드리는 선물 하나 받아가시고 이제 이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보시면 시장 수급의 순환매가 나타나면서 이제 한 번에 음, 상승이 나왔고 어느 정도 차익들이 나오는 구간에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이 바로 품절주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품절주는 주식수는 많이 없고 주가가 상승할 때 급등할 확률이 높은 것을 두고 이제 품절주라고 합니다. 자, 원래부터 주식 발행되어 있는 주식수가 많이 없는 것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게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높아서 품절주로 들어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주가가 상승할 때 급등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업종을 대표하는 품절주 일곱 종목을 자, 선별을 해왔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어, 참고하셔서 매매로 들어가신다 그러면은 어, 매수하실 때 어려움 없이 그 다음에는 급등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분석 자료입니다. 자, 이 분석 자료 지금 우리 덕양산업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덕양산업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분석 자료가 있습니다. 자, 지금 덕양산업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을 보시면 이제 이천삼백억이거든요. 이천삼백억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이 레포트 안 나와요.
증권사 분석 자료 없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직접 분석 자료로 만들어 왔기 때문에 요 내용들 이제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원금이 회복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오월달 원금 회복하시라고 제가 원금 회복 종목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이 백 퍼센트 잡고 가고 있는데요. 자, 요 분석 자료하고 품절주 원금 회복 종목 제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다 그러면 가능한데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덕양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덕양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요 자료들 네, 받아오실 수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또 수익 나셔서 앞으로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덕양이라고 남겨주셨다 그러면 이제 영상 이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양산업을 보시면은 자, 이런 흐름들이 나왔다는 건 제가 재평가를 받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삼월 구일날 이때 시작되었던 상승의 흐름이 지금까지 이제 이어지고 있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날 삼월 구일날 상승의 흐름이 지금까지 나왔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냐면은 어, 우선적으로 봤을 때에 좀, 어, 실적적인 부분이 컸다라는 거였습니다. 이때. 왜냐하면 이때 실적이 전년 대비해서 삼백구십 퍼센트 늘어났어요. 연간 연결 영업이익이 삼백육억 원 나왔거든요. 자, 육억 원 나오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가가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왔는데 이 다음에 차익 물량 나오면서 내려왔죠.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군요. 우선적으로 본다 그러면 실적입니다. 실적. 자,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미 한 번에 레벨업이 되었죠. 자, 이때 레벨업이 되면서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 다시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삼백 퍼센트 넘는 실적이 증가를 했고 삼백육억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때 주가 급등했지만 이내 차익 물량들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실적과 재평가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나왔던 게 뭐예요? 바로 현대차. 현대차의 배터리 직접 개발 엘엔비입니다. 엘엔비. 자, 이게 재료로 부각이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이런 상승이 나온 것은 단순히 테마로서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실적과 재평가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입니다. 자, 요 내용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 사실 이 내용이 지금 당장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겠죠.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전고체가 상용화 되는데도 이천구 년도예요. 죄송합니다. 이천이십구 년도예요. 그러면 리튬 메탈 배터리, 리튬 메탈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개발이 이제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그죠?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예요. 이 내재화 당장 안 해요. 그런데 덕양산업이 부각이 된다?
이게 아니었으면 주가는 하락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적이 나오고 있다 하잖아요. 이 실적을 통한 움직임이고 여기서 보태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드리는 말씀 뭐냐면 여기에서의 조정은 나올 수 있는 이때 앞으로 추세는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급등에 따라서 단일가 예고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고서 있어서 단기 조정 나올 수는 있겠지만 흐름을 무너뜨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지금 단기적인 급등했죠? 자, 급등했죠? 그럼 빠르면 제가 지금 장중이거든요. 동시호가 때 지금 영상 촬영을 하는데 오늘 장 마치고 단일가 예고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단일가 예고 플러스 혹은 투자 주의 종목. 자, 요 부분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예요? 경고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단일가 예고와 지금 주의 종목이기 때문에 경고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러한 것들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있어서 어느 정도의 어, 좀 압박이 갈 수가 있겠지만 무너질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제가 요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우리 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자, 대응 전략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덕양 산업 매도가 이렇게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제가 첫 번째 목표가, 두 번째 재매수가, 세 번째 분석 정보 자료. 자, 요거까지 드린다라는 겁니다. 두 개는 참고하세요. 뭐 제가 이렇게 하란다 무조건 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의 목표가를 잡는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는데, 특히나 여기서 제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장 끝나고 제가 단기 가열, 단일가, 그 다음에 경고 이런 내용들 나올 수 있다 그랬죠. 그 내일 밀렸을 때 제가 내일 대응하는 전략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겁낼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연락처에서 덕양산업 영상 멈추시고요. 덕양산업 매도가로 남겨주시면 목표가, 재매수가 내려왔을 때 박스권 하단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박스권 하단이 뭐냐? 자, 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이 나올 거예요. 지금 기대감을 통해 상승했죠? 위에 어느 정도 갔기 때문에 차익 나오고 반등 나오고 이런 구간이 나올 겁니다. 제가 이거 설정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구간에서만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분석이랑 정보 자료만 알고 있다 그러면 걱정 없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 보유자분들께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네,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덕양산업 매도가라고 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